구독자 1만을 축하합니다.
1만 돌파 기념으로 Q&A를 진행하기로 했어요. 어깨가 넓으신 분이라면 강조해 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키 작은데 다리 길어 보이게 코디하는 법. 제 전공이잖아요. 제 키가 그냥 165다 이렇게 생각하고 스타일링을 하거든요.
세종그룹 면접 볼 때 세종그룹 옷 입고 가면 가산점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구독자 1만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하.
축하합니다. 구독자 1만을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라위크가 1만을 돌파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진짜 1만만 넘어라, 1만 목표로 하자 이러면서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1만 넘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관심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또 저희 스태프분들이 너무 열심히 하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1만 돌파 기념으로 Q&A를 진행하기로 했어요. 아시죠? 예고도 했으니까. 그래서 질문을 많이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질문 중에 이제 선별을 해가지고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Q&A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우리 구독자님들 이름이 뭐라고 하지? 맨날 구독자님들 하는 것도 좀 이상하긴 하죠. 지금 1만도 넘었으니까 이제 슬슬 구독자님들의 팬네임 정할 때가 된 것 같아서 아직 댓글 못 남기신 분들, 구독자명 지어주신 분들 추가로 좀 추첨해서 선물도 드릴까 하는데 많이 남겨주시면 구독자명을 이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모해주세요. 첫 번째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9W9님이시고요. 특별히 레이어드 룩을 깔끔하게 소화하는 방법에 대해 조언을 듣고 싶어요. 옷을 겹쳐 입으면 자칫 부해 보이기도 해서 어떻게 하면 실루엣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우터 코트나 이런 헤비물을 많이 입기 시작하잖아요. 그럴 때는 속에 입는 이너는 저는 타이트하게 입어줘요. 얇은 걸 타이트하게 입어주고 레이어드를 할 때 다른 소재를 믹스 매치 하거든요. 얇은 니트 타이트한 걸 입고 그 위에 셔츠를 레이어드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코트를 입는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 공기층이 사이사이 좀 끼잖아요. 그러면은 어디서부터가 저 사람 몸의 부피감인지 좀 약간 착각하게 만들면서 레이어드 했지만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꼭 아우터는 좀 오픈해서 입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중간에 좀 추운 바람 들어올 것 같으면 머플러 같은 거를 또 코디해서 레이어드 하시면 시각적인 분산 효과가 있어서 날씬해 보인답니다. 그리고 타이트한 이너를 입으시라고 제가 추천한 이유가, 저는 사실 레이어드 안 하고 아주 타이트한 이너를 입고 오버핏 코트를 입을 때가 있는데, 그러면 좀 내 몸이 어떻게 보면 좀 여리여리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너무 타이트한 게 내 몸이 드러나는 게 부담스럽다 이러면은 그 위에 베스트를 레이어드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사실 코트 같은 거 입으면 이제 팔뚝이 되게 두꺼운 니트 같은 걸 입으면 겹쳐지면서 더 뚱뚱해 보이는 효과가 있잖아요. 니트 베스트나 패딩 베스트나 이런 걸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면 또 팔뚝은 날씬해 보이기 때문에 좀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미아님, 전 어깨가 좀 넓은 편이라 상의를 입을 때 자주 고민이 되더라고요. 조금 더 슬림하게 보이도록 할 수 있는 스타일링 팁, 코디 방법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깨가 넓으신 분이라면 일단 아우터 고를 때부터 잘 고르시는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살점이 있고 약간 둥글둥글한 어깨가 있고 골격이 있어서 약간 각진 어깨가 있는데, 어깨가 좀 둥글둥글하고 이러신 살점 있는 체형이신 분들은 이제 라글란 소매 같은 걸 입으면 어깨선에 따라서 둥글게 떨어지기 때문에 가냘퍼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또 각진 어깨이신 분들은 딱딱한 소재의 오버핏 코트를 입으시면 그 직각 어깨가 어디쯤 들어있는지 잘 안 보여지게 착시 효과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이제 추천드리고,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어깨나 이런 부분이 크지만 또 다른 부위가 날씬하실 수 있잖아요. 그럼 그 다른 날씬한 부위를 강조해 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 하체가 날씬하다, 어깨는 있지만 그럼 꼭 다리선 같은 거 드러내서 입어주시는 게 좋고, 엉덩이 힙 라인은 좀 붙게 입으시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질문들도 볼까요?
주연이님, 하체가 조금 더 두꺼운 편이라 스커트를 입을 때 매칭이 너무 어렵고 뭔가 잘못 입으면 부해 보일까봐 걱정이에요. 하의가 부해 보이지 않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꿀팁 좀 알려주세요.
저희 언니가 딱 떠오르는데, 저희 언니 이제 상체는 되게 여리여리한데 하체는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언니를 생각하면서 <laughs> 대답을 해드려볼게요. 언니한테 누누이 얘기하는데 엉덩이 라인은 딱 붙는 스커트를 고르게 해요. 엉덩이 라인이 딱 붙으면서 그 밑으로는 H 라인으로 떨어지든 A 라인으로 떨어지든 상관없는데 엉덩이 라인까지만 붙으면 좀 훨씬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종아리 라인에서 제일 두꺼운 라인이 있어요. 거기서 딱 잘리는 스커트는 절대 입으시면 안 돼요. 그럼 다리가 더 굵어 보이거든요. 내 다리에서 조금 그래도 얇아지는 포인트 있잖아요. 그 정도 기장까지만 선택을 하시고 앵글 부츠 같은 거 신으시는 게 제일 날씬해 보이고 예뻐 보입니다.
닉네임 윤슬님, 다양한 아이템들을 믹스 매치해서 새로운 느낌을 만들어내는 부분에서 매번 감탄해요. 혹시 이라위크님만의 소재 매칭 노하우가 있나요?
이분은 이제 소재 매칭 노하우를 물어보셨잖아요. 이 정도면 제가 볼 때는 패션 보관 여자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소재 텍스처를 일단 잘 판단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울 소재를 입더라도 아우터가 되게 헤비한 울이다. 그러면 이제 스커트나 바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얇은 울 소재를 입어서 더 위아래가 무거워 보이지 않게 매칭을 하고, 좀 다른 소재로 사실 저는 좀 재미를 주는 경우가 많은데 광택감이 있냐 없냐 이걸로 좀 구분하긴 해요. 그래서 아우터를 광택감 있는 뭐 가죽을 입었다. 그러면 이제 bottom은 광택감이 없는 울 소재나 뭐 데님을 입는다거나 항상 반대로 입는다는 거, 그게 약간 원칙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우터가 좀 헤비하다 그러면 안에는 오히려 좀 약간 실크, 위에를 아무리 부하게 입어도 안에 실크 같은 거 입으면 되게 사람이 여리여리해 보이잖아요. 다른 반대 텍스처로 좀 입어보면 한 끗 다른 코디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연구하셔가지고 텍스처별로 다르게 반대로 코디하는 거 해보시면 재밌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 질문 한번 봐볼게요.
은주강님, 저는 키가 작은 편인데요. 어떻게 하면 다리가 더 길어 보이면서도 자연스러운 스타일링이 될 수 있을지 고민이에요. 특히 하체가 조금 더 길어 보이게 하면서도 전체적인 비율을 살릴 수 있는 코디가 너무 궁금하네요.
딱 제 얘기하면 되겠는데요. 키 작은데 다리 길어 보이게 코디하는 법. 제 전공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리 길이를 숨기는 게 최선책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6cm짜리 이제 운동화, 키가 좀 커 보이는 운동화를 장착을 해서 제 키가 그냥 165다.
이렇게 생각하고 스타일링을 하거든요. 이제 스커트나 바지 수선하실 때 딱 신발 밑에 1cm만 남겨놓고 수선하시는 거예요. 거의 그게 다 다리, 내 다리로 보여요. 그래서 다리가 길어 보이고 일단 <laughs> 적당한 와이드 핏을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신발 플러스 내 키가 나의 키다 라고 생각하고 자신감 있게 입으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 스커트 때 제가 설명해드린 것처럼 바지도 마찬가지로 엉덩이 라인은 딱 붙어야 돼요. 이 라인은 붙으면서 그 밑으로만 와이드하게 떨어져야지 뚱뚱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포인트를 찾아서 바지를 고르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6cm짜리일지라도 앞코가 너무 헤비하거나 두꺼우면 신발이 이제 높은 거 신었구나, 이게 티가 너무 나요. 절묘하게 앞코가 너무 크지 않으면서 6cm를 숨겨주는 운동화, 예쁜 운동화들이 많거든요. 그런 거 적당한 거 사서 신으시면 됩니다. 네, 다음 질문 볼게요. 저희가 실수로 댓글을 한번 지워진 적이 있어가지고 댓글 없어져서 되게 걱정하셨던 구독자님이시네요. 그래서 죄송해요. 그래서 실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정성껏 <laughs> 답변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가 좁고 처지는 체형인데 어떤 식으로 코디하면 좋을까요?
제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저희도 모델 중에 이렇게 어깨가 처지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촬영하기 전에 사실 뽕을 자체 제작을 해서 옷을 입게 해드려요. 직각 어깨가 되기 때문에 어깨 라인이 좀 예뻐 보이거든요. 이거 생각 못 해보셨을 텐데 은근히 되게 쏠쏠하답니다. 모델들도 많이 쓰는 팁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명품 없이 우아하게 코디 완성하는 법 있을까요?
가능하죠. 명품 없이도 얼마든지 우아해질 수 있습니다. 일단 소재 선택 되게 중요해요. 너무 저렴해 보이지 않는 소재 선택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 중요한 거는 이제 너무 디테일이 많은 스타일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디테일이 많으면 우아해지긴 조금 힘들거든요. 그래서 디테일이 많지 않지만 실루엣이 나의 체형을 잘 커버하는, 나한테 어울리는 실루엣을 고르시는 게 중요하고, 칼라 같은 게 되게 중요한데 아무래도 뉴트럴 톤이나 이게 뭐 모노톤이나 이런 게 좀 더 우아해 보이긴 해요. 그래서 그런 차분한 칼라들 입으시면 좀 우아함을 가져가실 수 있고, 그래서 나 칼라 너무 입고 싶다 그러면 한 가지 아이템 정도만 칼라를 쓰시면 좋은데, 그럴 경우에는 저는 사실 우아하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비비드 톤보다는 파스텔 톤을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비비드한 것보단 파스텔이 좀 우아한 느낌이 있잖아요.
세 번째, 대치 3사에 가봤는데 좋더라고요. 또 다른 편집샵 오픈 계획 있으신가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대치 3, 4위까지 방문해 주시고 찐 팬이시네요. 저희가 지금 아직은 다른 편집샵 계획은 없어요. 그래서 대치 3, 4에서 충분히 테스트를 해보고, 만약에 하게 되면 그래도 좀 트래픽이 많은 동네에 편집샵 오픈해야겠죠. 뭐 성수동이나 로데오나 뭐 이런 쪽에 오픈하고 싶은데 아직은 계획은 없습니다. 하게 되면 이라위크에서 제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 또 다른 모이사나이트 주얼리 출시 계획 있을까요? 이라 언니가 특히 애정하는 디디두부 제품은 뭔가요?
저를 언니라 불러주시니 너무 감사하네요. 네, 저보다 한참 어리실 것 같은데. <laughs> 디디에두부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이사나이트는 저희가 이제 계속 출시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떤 라인에 어떤 식으로 표현될지는 이제 시즌마다 조금 바뀌긴 할 텐데 잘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좋아하는 라인은 옛날에는 런칭 때는 이제 몸빨이 라인은 되게 좋아했었어요. 제일 저희의 느낌을 잘 살려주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또 sensual 라인이 예쁘더라고요. 약간 화이트에 가까운 컬러라고 해야 되나? 근데 또 너무 반짝반짝하진 않으면서 내추럴한 느낌이 있으면서 되게 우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sensual 라인을 최근엔 좋아하고 있습니다. 다 예뻐요, 사실. 뭐 하나 딱 집기가 좀 힘들어요. 은지님, 답변이 잘 되었을까요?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넘어가 보겠습니다. 장문의 편지를 써주신 <laughs> 멋쟁이 오렌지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20대 중반 여자입니다. 어른이 되고 나니 꾸밀 기회는 많은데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모른다는 게 오히려 스트레스로 다가오더라고요. 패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자기를 자기답게 가꾸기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이것만은 꼭 해야 한다 하는 포인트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읽다 보니까 정말 어릴 때 제 생각도 나고 그랬어요. 결국은 시행착오를 안 하려면 자기 분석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체형, 피부톤, 추구미, 그리고 본인 라이프 스타일 이런 걸 다 일단 분석해야지 내 스타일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사실은 내가 나 자신을 좀 분석하기 힘들다 그러면 컨설팅도, 온라인 컨설팅도 되게 많더라고요. AI 시스템 이용해가지고 그런 거를 하는 것도 좀 추천드리고, 만약에 나는 컨설팅까지 받는 건 좀 부담스럽다 이러면 이제 연예인 중에 자기랑 좀 뭔가 느낌적인 느낌이 비슷하다거나 아니면 나 저런 사람처럼 되고 싶다거나 그런 뮤즈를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키가 좀 비슷하고 비율이 조금 비슷한 사람을 찾아가지고 그 사람 뮤즈를 두고 벤치마킹해서 연구해서 따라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만약에 마땅히 뮤즈를 못 찾겠다 그러면 제가 지금도 많이 하는 방식인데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 사실 엄청 다양한 패션 정보들이 많잖아요. 따라하고 싶은 거를 사진 스크랩을 많이 해가지고 많이 보고 스크랩을 하다 보면 그 공통점들이 좀 발견이 돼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들이. 그런 거를 많이 쌓아서 이제 쌓다 보면 그 공부가 되고 눈에 또 익다 보면 또 눈이 좀 업그레이드가 되거든요. 모든 노력, 시간 투자해야 되는 거 아시죠? 네, 많이 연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기 분석하실 때 저도 마찬가지인데 실제로 제가 보는 거랑 사실 카메라를 통해서 보는 거랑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본인 혼자서 이제 다 입어보고 집에서 사진이나 영상 찍어서 한번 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는 이런 스타일 입었을 때 더 예뻐 보이네 이런 것들이 좀 보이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시간 투자해서 연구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용복이님, 아이돌 팬이신 것 같습니다.
몇몇 패션 그룹 중에 본인의 개성을 보일 수 있는 자유복장인 곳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검은색 정장에 정말 면접 복장을 입고 갔었는데 독특하게 개성있게 입고 오신 지원자분들도 있었어요. 혹시 패션 기업의 면접 자리에서 자유복장일 때는 어떤 옷을 입고 가야 할지 너무 고민입니다.
아무래도 저도 면접 보다 보면 검정색 정장 입고 블라우스 입고 오신 분들보다는 자유스럽게 자기 개성 표현하신 분들 눈길이 더 가는 건 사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난한 착장을 하나 알려드리면 round neck의 자켓, 짧은 자켓, 그냥 롱 슬랙스, 적당한 통의 슬랙스 입고 오신 분들이 제일 무난하면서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round neck이지만 뭐 트위드 자켓도 있고 다양한 소재 자켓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데서 이제 컬러감도 표현할 수 있고 본인 얼굴 톤에 맞는 컬러감으로 입으시고 하이 슬랙스를 뭐 무난하게 매칭해서 입으시면, 그럴 땐 카라 블라우스 입으시면 안 어울리시니까 밴드넥이던 뭐 아니면 이제 브이넥이던 타이넥이던 뭐 이런 식으로 그런 round neck에 잘 어울릴 만한 블라우스를 센스 있게 매칭해 주시면 좋고요. 만약에 이제 스커트 입으시는 분들은 이제 짧은 스커트는 당연히 입으시면 안 좋고요. 본인도 불편하지만 보는 사람 면접관들도 불편하거든요. 무릎 덮는 기장 정도 돼야 되고 이제 센스 있게 밸런스 있게 코디할 수 있다 그러면 뭐 미디 기장도 괜찮아요. 그 정도만 입으셔도 뭐 튀진 않지만 본인 개성 표현할 수 있는 소재랑 컬러 잘 선택하시면 센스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취업하십시오. 제가 응원합니다.
이건 제가 궁금한 건데요.
네.
세정그룹 면접 볼 때 세정그룹 옷 입고 가면 가산점 있나요?
가산점은 모르겠고 고맙죠. <laughs> 아, 열정이 있구나. 그리고 뭐든 이제 최선을 다하고 뭔가 하는 스타일이구나. 그래서 그 성격을 이제 어느 정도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되죠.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을 보면서 그동안 정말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아직도 질문 못 남기신 분들도 언제든지 댓글창 열렸으니까 개인적인 스타일에 대한 고민도 좋고 뭐 개인적인 고민거리도 좋고 댓글 남겨주시면 열심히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명도 저희가 이제 응모 받기로 했으니까 구독자명도 열심히 고민해서 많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Q&A 이벤트 당첨자분들 설명란에 남겨뒀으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 연락처와 주소 알려주셔야 선물 나갈 수 있으니까 꼭 남겨주세요. 오늘 Q&A 저도 너무 하면서 준비하면서 재밌었고요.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고민을 같이 나누고 해결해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